안녕하세요. 손가락복음선교의 지희자강사입니다. 오신 것을 진심으로 환영하며 Happy Bible을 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증거드린 말씀의 제목은요, 삼백오십삼 강 그 년, 월, 시에 이르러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나눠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계시록 구 장 십오 절을 보시면 네 천사가 놓였으니 그들은 그 년, 월, 시에 이르러 사람 삼분의 일을 죽이기로 예비한 자들이더라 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네 천사가 놓였다는 말이죠. 이제 결박되었다가 놓인 그 네 천사를 통해서 어, 사람 삼분의 일을 죽이기로 예비한 그러한 자들이라는 것을 말씀을 통하여 알 수가 있습니다. 이러한 때가 언제냐면 계시록 구 장 십삼 절에 보시게 되면 여섯째 천사가 나팔을 불매라는 것을 볼 때 여섯째 나팔 때 이러한 사건이 일어난다는 것을 말씀을 통하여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나팔 가진 여섯째 천사에게 말하기를 결박한 그 네 천사를 놓아주라는 그러한 얘기가 있습니다. 계시록 구 장 십사 절을 보겠습니다. 나팔 가진 여섯째 천사에게 말하기를 큰 강 유브라데에 결박한 네 천사를 놓아주라 하매. 그래서 아까 네 천사가 놓였다는 것은 결박당한 이 네 천사라는 것을 말씀을 통하여 알 수가 있습니다. 여섯째 천사라는 것을 볼 때 여섯째 나팔 때 사건이라는 것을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이들이요, 어떠한 자냐면 처소를 떠나고 자기 지위를 지키지 아니한 그러한 천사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유다서 일 장 육 절을 보겠습니다. 자기 지위를 지키지 아니하고 자기 처소를 떠난 천사들을 큰 날의 심판까지 영원한 결박으로 흑암에 가두셨으며, 그래서 영원한 결박으로 흑암에 가둔 자가 누구냐면 자기 지위를 지키지 아니한 천사들, 자기 처소를 떠난 그러한 천사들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들을 통해서 사람 삼분의 일을 죽이기로 예비한 그러한 작정이 있다는 것이죠. 그 년, 월, 시에 이르러. 이들은 이제 범죄한 천사들입니다. 베드로서 이 장 사 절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이 범죄한 천사들을 용서치 아니하시고 지옥에 던져 어두운 구덩이에 두어 심판 때까지 지키게 하셨으며, 근데 희한하게도요, 여기 범죄한 천사들은 용서치 아니하신다고 했습니다. 용서가 없단 말이죠. 그래서 이 범죄한 천사들은 언제 쓰이냐면 이렇게 심판 때까지 이 흑암에 가둬서 이제 지키게 하였다가, 어, 이들이요, 그 여섯째 나팔 때 사람 삼분의 일을 죽이기로 예비한 자들이기 때문에 그때는 이들을 통해서 사람을 이제 심판하는 그런 사건이 일어나는 것입니다. 아, 계시록 구 장 십팔 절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세 재앙 곧 저희 입에서 나오는 불과 연기와 유황을 인하여 사람 삼분의 일을 죽임을 당하니라. 그래서 사람 삼분의 일을 죽임을 당하는데 입에서 나오는 불과 연기와 유황으로 인해서 사람 삼분의 일을 죽인다고 했습니다. 이들이요, 계시록 구 장 십육 절에 보시게 되면은 마병대의 수는 이만만이니 그랬거든요. 여기 말들이 있잖아요. 마병대의 수가 이만만이면 엄청 많은 숫자죠. 이들은 결박당한 그 네 천사들에게 속한 그런 마병대 이만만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들이요, 그 입에서 불과 연기와 유황으로 사람 삼분의 일을 죽이는데 입에서 나온단 말이죠. 그래서 입에서 나온다는 것을 볼 때 이 불과 연기와 유황은 비진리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 말들에 관해서 보겠습니다. 계시록 구 장 십칠 절에 보시게 되면 또 말들의 머리는 사자 머리 같고 그 입에서는 불과 연기와 유황이 나오더라 그랬단 말이죠. 입에서 나온다는 말이죠. 입에서. 근데 여기 연기가 있잖아요. 연기는 어둡게 하는 그러한 사건입니다. 계시록 구 장 이 절에 보시면 저가 무저갱을 여니 그 구멍에서 큰 풀무의 연기 같은 연기가 올라오매 해와 공기가 그 구멍의 연기로 인하여 어두워지며, 그래서 이 연기는 어둡게 하는 역사, 비진리로 인해서 어둡게 만든다는 것이죠. 빛은 진리로서 빛을 발하지요. 야고보서 삼 장 육 절에 보시게 되면은 여기 입에서 불이 나온다 했잖아요. 불은 혀는 곧 불이요 불의 세계라. 불의 세계라는 것은 옳지 않은 그런 세계라는 것이죠. 혀는 우리 지체 중에서 온몸을 더럽히고 생의 바퀴를 불사르나니 그 사르는 것이 지옥불에서 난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그 혀에서 불과 연기와 유황이 나오는 것은 비진리를 품음으로써 많은 사람들이 삼분의 일을 죽게 되는 그러한 사건이라는 것을 말씀을 통하여 알 수가 있습니다. 여기 말들이 이만만이라고 했는데 이 말들에 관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사야 삼십일 장 삼 절을 보시면 애굽은 사람이요 신이 아니며 그 말들은 육체요 영이 아니니라 그랬거든요. 말들은 육체라고 했습니다. 여기 영이 아니라고 했는데 영은 요한복음 육 장 육십삼 절에 보시게 되면 살리는 것은 영이니 육은 무익하니라. 내가 너에게 이른 말이 영이요 생명이라. 그래서 생명의 말씀을 가진 그러한 자들이 아니고 이 말들은 육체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어, 불과 연기와 유황을 내뿜는 이러한 자들은 악인이라고 했거든요. 시편 십일 편 육 절을 보시면 악인에게 그물을 내려 치시리니 불과 유황과 태우는 바람이 저희 자리 소득이 되리로다. 그래서 악인에게 불과 유황이 이제 내려지는데 여기서 악인이 나왔잖아요. 악인은 다니엘서 십이 장 십 절에 보시게 되면은 많은 사람이 연단을 받아 스스로 정결케 하며 희게할 것이나 악한 사람은, 악한 사람은 악인이죠. 악을 행하리니 악한 자는, 악인은 아무도 깨닫지 못하되 라고 했거든요. 그래서 여기에서 악인은 하나님의 말씀을 깨우침 받지 못한 자를 가리켜서 악인이고 불과 유황이 그들에게 함께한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오늘 여기 이제 말들이 그 결박당한 내처서에 속한 그 마병대인데 이 마병대가 이만만이라고 했습니다. 계시록 구 장 십육 절에 보시면 마병대의 수는 이만만이니 그 그렇게 말씀이 기록되어 있는데 이 말들의 힘은 그 입과 꼬리에 있다고 했습니다. 계시록 구 장 십구 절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말들의 힘은 그 입과 그 꼬리에 있으니 그 꼬리는 뱀 같고 뱀 같다고 했습니다. 또 꼬리에 머리가 있어 이것으로 해하더라. 그러면 이상한 형체를 하고 있죠. 이 꼬리는 뱀 같다고 했는데 이 뱀은요, 계시록 이십 장 이 절에 보시게 되면 용을 잡으니 곧 옛뱀이요 마귀의 사단이라고 했고요. 계시록 십이 장 구 절에 보시게 되면은 큰 용이 내어 쫓기니 옛뱀 곧 마귀라고도 하고 사단이라고도 하는 온 천하를 꿰는 자라. 그래서 꼬이고 다니는 그러한 자라는 것이죠. 이 뱀. 이 뱀이 창세기 때도 보면은 여자를 유혹을 했지요. 유혹을 한 그러한 뱀이 계시록에 가서도 이렇게 꼬이는데 하나님께서 결국에 가서는 땅으로 내어 쫓기고 그의 사자들도 저와 함께 내어 쫓긴다고 계시록 십이 장 구 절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여기에서 꼬리하고 머리가 나왔잖아요. 꼬리와 머리에 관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사야 구 장 십오 절에 보시면 머리는 곧 장로와 존귀한 자요 꼬리는 곧 거짓말을 가르치는 선지자라. 그러니 여기에서 보면은 머리는 이제 존귀한 자, 장로라고 했고요. 장로는 신앙이 오래된 자, 꼬리는 거짓말을 가르치는 선지자라고 했습니다. 꼬리가. 아, 문제는 백성을 인도하는 자가 그들로 미혹해 하니 인도를 받는 자가 멸망을 당하는 도다. 그래서 백성을 인도하는 인도자를 우리가 잘못 만나면 불과 유황과 연기로 우리가 이제 죽일 수가, 죽임을 당할 수가 있다는 그러한 내용도 되겠습니다. 계시록 구 장 이십일 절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살인과 복술과 음행과 도덕질을 회개치 아니하더라. 여기 살인에 관해서만 보겠습니다. 살인은 어, 요한복음 팔 장 사십사 절에 보시게 되면 너희는 너희 아비 마귀에게서 났으니, 여기 마귀가 아까 보니까 어, 뱀이요 용이요 사단이라고 그랬죠. 이들인데 마귀에게서 났으니 너희 아비의 욕심을 너희도 행하고자 하느니라. 저는 처음부터 살인한 자요 진리가 그 속에 없으므로. 그래서 진리가 없는 자가 살인자고 마귀가 되고 사단이가 되고 뱀이 된다는 것을 말씀을 통하여 알 수가 있습니다. 오늘이요 그 년월 시에 이르러 이러한 심판이 이루어지는데 하나님이요 결박당한 자를 통해서 하나님의 심판을 이루어지는 그러한 사건입니다. 계시록 구 장 십오 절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천사가 놓였으니 그들은 그 년 월 시에 이르러 사람 삼분의 일을 죽이기로 예비한 자들이더라. 그럼 지구상에 육십억이 살고 있다면은 삼분의 일이 죽임을 당하면 이십억이 죽임을 당하는 거죠. 이러한 사건이 여섯째 나팔 때 이루어진다는 것입니다. 계시록 구 장 십사 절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나팔 가진 여섯째 천사에게 말하기를 큰 강 유브라데에 결박한 네 천사를 놓아주라 하매, 이 결박당한 네 천사는 자기 지위를 지키지 아니하고 자기 처소를 떠난 그러한 천사들이죠. 이러한 자들을 통해서 사람 삼분의 일을 죽이기로 예비한 그러한 사건을 하나님께서 심판 때 이루신다는 것입니다. 유다서 일 장 육 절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기 지위를 지키지 아니하고 자기 처소를 떠난 천사들을 큰 날의 심판까지 영원한 결박으로 흑암에 가두셨으며, 그래서 큰 날의 심판까지 흑암으로 어, 영원한 결박에 가뒀다가 어, 여섯째 나팔 때 사람 삼분의 일을 죽이기로 예비한 그 사건이 일어날 때 이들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심판을 하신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범죄한 천사들이죠, 이들이. 베드로서 이 장 사 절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이 범죄한 천사들을 용서치 아니하시고 지옥에 던져 어두운 구덩이에 두어 심판 때까지 지키게 하셨으며, 이러한 범죄한 천사들을 용서치 아니하신다고 했습니다. 이 천사들을 하나님이 용서치 아니하시고 지옥에 던져 어두운 구덩이에 둔다고 했습니다. 심판 때까지. 그러다가 여섯째 나팔 때 이들을 놓여주라고 했죠. 놓, 놓아줘서 그들을 통해서 그 년월시에 이르러 사람 삼분의 일을 죽이기로 심판을 작정하셨다는 것을 말씀을 통하여 알 수가 있습니다. 계시록 구 장 십팔 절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세 재앙 곧 저희 입에서 나오는 불과 연기와 유황을 인하여 사람 삼분의 일이 죽임을 당하니라. 근데 사람 삼분의 일이 죽임을 당하는데 입에서 나오는 불, 입에서 나오는 연기, 입에서 나오는 유황으로 죽인다는 것이죠. 그럼 입에서 나온다는 것을 볼 때 비진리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마병대들은 계시록 구 장 십육 절에 보면 마병대 수가 이만만이라고 했거든요. 그래서 이들이 이 네 천사, 그 결박당한 네 천사에게 속한 이 마병대가 이만만인데 이들로 인해서 사람이 삼분의 일이 죽임을 당한다는 사건입니다. 그 계시록 구 장 십칠 절에 보시게 되면은 또 말들의 머리는 사자 머리 같고 그 입에서는 불과 연기와 유황이 나오더라. 그래서 불과 연기와 유황이 나오는데 이 여기에서 보시면 입에서 나오는 불을 과-, 보시면 야고보서 삼 장 육 절에 혀는 곧 불이요 불의 세계라, 옳지 않은 세계라는 것이죠. 혀는 우리 지체 중에서 온몸을 더럽히고 생의 바퀴를 불사르나니 그 사르는 것이 지옥불에서 나느니라. 그래서 이들은 지옥불에서 나는 불을 혀를 통해서 발산을 하는 것이죠. 연기가 나왔는데요. 이 연기는 어둡게 하는 그러한 역사입니다. 계시록 구 장 이 절에 보시면 저가 무저갱을 여니 그 구멍에서 큰 풀무의 연기 같은 연기가 올라오매 해와 공기가 그 구멍의 연기로 인하여 어두워지며, 그래서 어둡게 하는 그러한 역사, 비진리를 통하여 많은 사람을 죽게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들은요, 악인으로서 불과 유황이 나오죠. 악인이라고 했습니다. 시편 십일 편 육 절에 보시면 악인에게 그물을 내려 치리니 불과 유황과 태우는 바람이 저희 자니 소득이 되리로다. 그래서 불과 연기는 악인에게 내려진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어, 계시록 구 장 십구 절에 보시면 이 말들의 힘은 그 입과 그 꼬리에 있으니 그 꼬리는 뱀 같고 또 꼬리에 머리가 있어 이것을 해하더라. 뱀 같다고 했잖아요. 뱀은 계시록 이십 장 이 절에 보시면 마귀 사단이라고 했거든요. 그럼 이들에 관해서 보시면, 어, 이사야 구 장 십오 절에 보시면 머리는 곧 장로와 존귀한 자요 꼬리는 곧 거짓말을 가르치는 선지자라고 했는데 여기에서 보면은 살인을 한다고 했거든요. 계시록 구 장 이십일 절에 살인자가 요한복음 팔 장 사십사 절에 보시게 되면은 진리에 서지 못한 자가 살인자라고 했습니다. 오늘 삼백오십삼 강 그 년월 시에 이르러, 어, 사람 삼분의 일을 죽이는 사건에 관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알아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감사합니다.